리걸마인드연구소 백 년 산수 시간입니다. 여기에 음식이 괄호 있습니다. 있습니다 라고 할 때는 시옷으로 쓴다. 이번 회까지만 이야기를 하죠. 무조건 습니다. 이응을 쓰는 읍니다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자 하는 겁니다. 사실 이 있습니다 라는 요 부분을 쓰는 데 있어서 글을 쓰면 흔히 뭐 휴대폰이라든지 또 에스엔에스 이런 데서 쓸 때 이게 읍니다로 쓰게 되면 아, 이 사람은 적어도 육십 대 후반 그 이상이구나, 이렇게 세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 시대에는 읍니다와 습니다를 구분을 했죠. 그래서 자신이 육십 대 후반 이후다 하는 것이 어, 그거야 떳떳한 일이죠. 자기가 그만큼 살아왔고 세상 경험이 많고, 그러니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 해결력도 남다를 것이다 하는 기대를 받는 그런 입장이 될 겁니다. 그렇지만 모두들 어느 순간 이 어법이 바뀌었는데 계속 읍니다를 쓴다면 고집이 센가? 아니면 좀, 어, 젊은 사람들 중에 경박한 사람들은 아, 늙었구나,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글이란 통일을 하는데 의미가 있죠. 어, 있습니다. 제대로, 어, 살펴서 이제 바로 쓰는, 요즘에는 이것이 바른 것입니다. 그런 습관을 들입시다. 여기에 음식이 몇 개 있습니다. 이번에도 개라고 쓸 수 있겠죠. 이렇게 보니까 음식이 무엇인지 알아볼 수 있겠습니까? 어떤 것은 쉽게 알아보고 어떤 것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아, 그렇죠. 제일 앞에 있는 것은 콘, 보통 아이스콘이라고 하죠. 여기 이렇게 뿔 모양으로 생긴 그릇에 담아주는 아이스크림. 그 다음 것은 이게 닭다리 튀김입니다.
이것은 그 아이스크림 종류일 것 같은데 빙수라고 합시다. 알기 쉽게. 다음 것은 쌀밥 한 공기. 그렇습니다. 이것은 뚝배기에 들어있는 찌개 종류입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뭐 파르페 이렇게 부르는데 빙수하고 조금 다른 그런 간식거리죠. 시원한 간식입니다. 음식이 몇 개 있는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기에 음식이 여섯 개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로 헤아릴 때 우리가 좀 깨닫는 면이 있죠. 이러한 음식은 제각기 다릅니다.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수도 있고 절대 먹지 않는 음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구든지, 여러분이 공무원이든 상인이든 아니면 또 다른 일을 하는 사람이든 여러분은 다른 사람을 늘 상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이 내가 아주 좋아하는 음식과 같이 그렇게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그저 덤덤하게 잘 모르면서 어떤 업무 처리만 하고 만났다 헤어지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그 사람의 어떤 면이 좋다, 어떤 면이 싫다고 하는 것은 그 업무 처리를 할 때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타입이라고 해서 업무상 만나는 사람을 마냥 좋아하면 그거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음식을 보듯이 자기가 일을 할 때 대부분 그 사생활이 아닐 때는 일이다, 공적인 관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때는 숫자를 헤아리듯이 그저 고객을 대할 때 이런 겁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다. 상관없이 고객 일이다. 내가 싫어하는 음식이다. 상관없이 고객 이이다. 이런 태도를 늘 지니는 것이 필요하다.
공무원은 특히 더하죠. 근데 공무원이 아닌 다른 사기업, 민간 경제라든지 또 다른 어떤 업무라 하더라도 일단 사생활의 영역을 벗어나면 그때부터는 공공 영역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음식이 여섯 개 있습니다. 까지 보았죠. 그 다음입니다. 여기에 차가운 음식이 몇 개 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운 밑에 뜻 일, 뜻 이를 써놓았죠. 왜냐하면 한번 살펴봅시다. 차가운 음식이라는 것은 무엇일까? 일단은 음식 자체가 차갑다. 그러면 차가운 음식이 되겠죠. 또 하나는 그 음식은 차갑게 먹는 음식이다. 이럴 때 차가운 음식이 될 겁니다. 이 둘을 왜 구분해야 하는가? 아, 살펴봅시다. 아이스크림 종류는 차갑겠죠. 차가워야 맛이 있다고 할 수도 있지만 차갑지 않으면 상품성을 잃어버립니다. 녹아버리니까. 그 다음에 닭다리는 어떻습니까? 닭다리는 누구라도 따끈따끈한 것을 좋아하죠. 그러나 식어버려도 닭다리는 닭다리입니다. 이때는 두 번째 뜻으로 보면 분명해지겠죠. 어, 이 차가운이 아니라 이제 뜨거운이 되겠지만 이거는 뜨겁게 먹어야 좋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빙수라고 한 것도 그렇고 파르페 이것도 차가운 것이죠. 비슷한 예가 아마 밥이 될 겁니다. 밥이 차가우면 별로 좋아하지 않죠. 따뜻한 밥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밥이 싸늘하게 식어 있어도 밥은 밥으로 존재하죠. 이 경우도 뜻 이에 해당이 될 겁니다. 따뜻했을 때 더 좋다. 그리고 이 찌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볼 것인가? 보통 차가운 음식이 몇 개 있습니다라는 문제가 나올 때는 가장 평범한 그것이 원래 차가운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식어서 차가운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뜻 일과 뜻 이를 다 생각해 두면 원만한 의사소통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에서 차가운 음식, 차갑게 먹는 것이 좋은 음식, 그래서 특이한 사정이 없으면 일단은 차가운 것은 차갑게, 따뜻한 것은 따뜻하게 되어 있을 것이다. 그런 전제에서 출발을 합시다. 차가운 음식은 일 번, 삼 번, 육 번 이렇게 되죠. 한 개, 두 개, 세 개. 여기에 차가운 음식이 세 개 있습니다. 그 다음 문제입니다. 차가운 음식을 모두 치우면, 그러면 치워봅시다. 일 번 치우고 삼 번 치우고 육 번 치우고, 그러면 여기에 음식이 괄호 있습니다. 몇 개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이 한 개, 두 개, 세 개였고 여기에 있는 음식은 모두 여섯 개였으니까 육 빼기 삼은 삼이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어디 남는 것을 헤아려 봅시다. 따뜻한 음식을 헤아리는 것이죠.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가 맞습니다. 여기에서는 어떤 것이 차갑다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요즘 세태라고 할 것인데 닭다리가 식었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이 나온다 하는 것이죠. 그것이 조크라든지 또 아주 극소수 드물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식었으면 그게 어떻게 어, 따뜻한 음식이 되느냐, 뜨거운 음식이 되느냐, 이런 어, 소위 딴지를 건다든지 또 아주 극히 예외적인 것을 이야기를 한다든지 비슷한 것이 또 있죠. 물방울 하나에다가 물방울 하나를 떨어뜨리면 물방울 하나다. 일 더하기 일은 일이다.
이런 것이 어린 아이들에게 마치 영재교육처럼 선생님들이 색다른 면을 보여주자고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이들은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것이 오십 퍼센트, 일 더하기 일은 일이라는 것이 오십 퍼센트로 기억에 남아버립니다. 이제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요즘 세태가 여기에서 차가운 음식이 몇 개냐 이러면 닭다리는 식었고 밥도 식었고 찌개도 식었다. 그래서 여섯 개다. 이런 주장을 참 적지 않게 듣게 됩니다. 이것은 잘못되는 것이다. 세상의 이치를 원만하게 사람이 살아가는 일들을 항상 조화롭게 이렇게 보는 기본적인 심적 상태 그리고 사고방식 이런 것을 다시, 어, 자리 잡게 하려면은 이런 것을 볼 때도 원래 이 번은 뜨거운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은 대부분 뜨거운 것을 대접하고 뜨거운 것을 선택한다. 예외적으로 식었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좋은 상태, 흔한 상태는 좋은 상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살부터 백세 살까지 공부하는 백 년 산수는 리걸마인드를 성장시키고 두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두뇌 체조입니다. 매일 계속 그리고 제대로 해야 합니다.
Guten Abend, gut Nacht, mit Rosen bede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